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인데요. 저 차 뭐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선 자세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선팀장이 준비한 차량은 마세라티의 르반떼 그란 스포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3.0 디젤입니다. 이 6기통 엔진에 3000cc이기 때문에 실내에서의 정숙함과 힘에서의 부족함 없는 이 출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차량 연비도 나쁘지 않습니다. 복합적으로 10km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성을 강렬하게 띄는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겉 외관 색깔은 블루 파시온, 즉 정열적인 파란 색깔을 의미하고요. 실내에서는 다들 화사하다, 이쁘다 하실 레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준비한 이유 딱 팩트는 정비가 미친 듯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2017년 3월 21일에 등록한 차량이고 주행거리 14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정비력이 정말 끝장납니다. 오일류 all 교환, 즉 엔진오일, 미션오일, 디퍼런셜 오일 앞 뒤에, 그리고 파워 오일, 브레이크 오일까지도 다 갈아 놓았고요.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앞 뒤 교환했고 거기에 2차 슬리브 교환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lower arm, upper arm까지도 교환을 했고 앞 양쪽 에어쇼바와 뒷 양쪽 쇼바까지도 교환을 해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기에 이어서 헤드 커버 누유까지도 양쪽 다 교환했기 때문에 고질병에 대해서도 완벽히 잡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프론트 케이스 교환까지도 했고 현재 워터 펌프 부품까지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펌프에 대해서 고장이 생겼을 때 교체를 무료로 할 수 있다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신품 타이어로 교환해놨기 때문에 타이어 잔해량 90% 이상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20인치 르반떼 순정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원래는 그레이색이에요. 하지만 전차주분께서 검정색으로 all 도색을 해놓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어서 이 차량 액티브 사운드까지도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배기음까지 즐길 수 있는 르반떼 준비 한번 해봤고요. 금액 궁금하시죠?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시세를 또 파괴 한번 해보겠습니다. 3,900만 원에 르반떼 준비했고요. 이렇게 정비 잘 되어 있는 중고차 정말 이 차 딱 한 대뿐이라는 걸 자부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르반떼의 특성상 상당히 스포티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디자인적으로도 너무나도 멋있어요.
이 블루 파시온 외관 디자인 하단부로 라이트도 샤프하게 이어져 있으면서 백화현상 찾아볼 수가 없죠. 그리고 안개등마저도 관리를 잘했다는 게 충분히 티가 나고 있습니다. 이 범퍼 같은 경우도 입체감이 상당히 살아있고요. 그릴도 세로 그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형틱한 디자인에서 꿀리지 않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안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에어 플랩인데요. 제가 실제로 주행했을 때 120에서 130km의 에어 플랩이 활짝 열리면서 또 한번 엔진열을 식혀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방 감지 센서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들 아시죠? 이 마세라티 삼지창 이 마크 하나로 감성 있게 타는 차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거기에 정비 이력까지 되어 있다? 이 차는 정말 꿀매물이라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본네트 컨디션도 막 상품화를 끝내고 지금 영상을 찍기 때문에 광상태 정말 살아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전면부 확인했으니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상당히 긴 전장과 아주 높은 전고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쾌적한 공간성을 선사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어서 지금 앞에 휠이 보여질 텐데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전체적으로 기스가 없는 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앞에 나는 3포인트의 덕트 포인트, 스포티한 모습을 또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 도어 캐치 한번 보여드리면 컴포트 액세스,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현재 측방 감지 센서 보여주고 있었고, 그 위편 한번 보여드릴 건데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르반떼는 SUV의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서 쿠페형 디자인까지 같이 가졌기 때문에 날렵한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어서 측면부도 확인했으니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어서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우선 빵빵한 르반떼의 뒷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서 멈추면 선팀장이 아니죠. 여기서 매력적인 제안 하나 드릴게요. 혹시나 지금 신형 테일 램프를 받고 싶다 하시면은 이 선팀장이 싸게 150만 원대로 연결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lid 범퍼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합니다. 하단부의 후방 감지 센서와 가운데의 후방 카메라고요. 자, 이어서 양쪽으로 듀얼 머플러 팁이 각각 보여지고 있었네요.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 빼놓을 수 없겠죠. 네, 전동 트렁크 옵션이었고요. 지금 luggage 스크린 하단부로 트렁크 매트 밑으로 내장재까지도 깔끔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어서 그 밑에 한번 보여드리면 이중 수납 공간, 그리고 그 밑에 한번 보여드릴 건데 그 아래쪽으로 또 한번 잡키와 스페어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2열까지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 즐기시는 분들 진짜 안성맞춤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 차량의 신차 출고가가 1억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금액대에 정말 가성비 있는 꿀매물 중에 하나라는 점을 강조 한번 드리고요. 외관과 트렁크 설명 드렸으니 실내 정열적인 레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 리뷰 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 왼쪽 날개에만 잔주름 빼고는 이상이 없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지금 정열적인 레드 인테리어가 이 고가의 고품격, 고급스럽다 이런 단어들을 추측하게 만들고 있었고요. 이어서 하단부 한번 보여드릴 건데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쪽 보여드리면은 2단의 메모리 시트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 차량 스포츠성을 강하게 띠는 녀석이죠. 전체적으로 도어가 frameless 도어가 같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이 차량 시동 거는 게 이 왼쪽 하단부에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네, 여러분, 이 3000cc 디젤은 가솔린과도 견줘봤을 때 정말 정숙함을 같이 가지고 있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이어서 액티브 사운드가 지금 들리는데 방방방방 되는 게 조금 더 경쾌한 모습을 충분히 선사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가운데 보시면 실주행거리 14만 1673km고요. 경고등 나와 있는 거 없습니다. 그만큼 정비가 잘 되어 있어서 경고등은 당연히 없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네, 지금 핸들 같은 경우도 이 마세라티 핸들 커버를 쓰여놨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겠죠. 당연히 가죽분 사용감 적고요. 이어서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오른쪽에는 핸들 리모컨 보여졌고요. 뒤편에는 큼지막한 paddle shift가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왼쪽 뒤편 한번 보여드리면 오토 레인 센서고요. 그 하단부 한번 보여드릴 건데 현재 오토 라이트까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도어 트림 쪽 넘어오실 건데 전좌석의 윈도우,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 스피커가 하만카돈 제품이에요. 그래서 실내에서 고급스러운 음질까지 챙겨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한번 넘어오실게요. 네, 지금 가운데 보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보여지는데요. 미리 보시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다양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 그렇습니다. 화질 깔끔합니다. 거기에 이어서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고요. 이 차량 또 하나의 장점은 옵션이 많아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거 빼면 시체입니다. 가운데 위쪽 한번 보여드리면 chrono 옵션인데요. 이게 실내에서 감성을 조금 더 올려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한번 쭉 내려오실 건데 현재 오토 에어컨과 그 밑으로 수납 공간인데요. 실제 카본으로 되어 있는 내장재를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전자식 기어봉 왼쪽으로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그 하단부로는 디스플레이 작동하는 조그 셔틀, 그리고 에어서스 작동하는 기능인데요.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안 될 시에 제가 한 달에 2000km 이내 보증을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컵 홀더 그 밑으로 armrest 같은 경우도 깊숙합니다.
지금 그 안쪽으로 컵홀더 두 개가 또 한 번 있고요. 이어서 그 위쪽 한번 보여드릴 건데 ECM 룸미러, 그리고 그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작동이 되는지 확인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완벽합니다. 선루프, sunshade 어느 하나 문제가 없었고, 전체적으로 이 실내가 레드와 블랙 투톤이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럽다, 와 비싼 차다라는 느낌을 충분히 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도 버킷형 시트입니다. 그래서 딱 앉았을 때 내 자세를 착 감싸주는 느낌 덕분에 조금 더 안락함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 이런 비싼 차 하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아시죠? 포르쉐, 마세라티, 뭐 페라리 이런 차들. 이 목 뒤 헤드레스트에 이 엠블럼 하나로 실내에서 목격샷 같은 이런 사진 남기기에도 아주 적합한 엠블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까지가 1열 살펴보았고요. 바로 2열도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2열 넘어왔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전장이 길다 보니까 쾌적한 공간성을 선사하고 있었고 2열 시트 컨디션은 거의 새 것입니다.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2열의 에어 벤트 그리고 USB 포트 2개 보여줬고요. 열선 시트가 안 보이신다고요? 도어 트림 그 하단부로 양쪽에 2열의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 한번 보여드릴 건데 앞쪽에 컵홀더 2개가 구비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르반떼 차량 리뷰 드렸는데요. 어떻습니까? 정비가 잘 되면서 디자인적으로나 금액적으로나 이런 메리트 있는 꿀매물들 저 선팀장밖에 못 구하지 않을까 싶은 매물이었습니다. 자, 외관과 실내 봤으니 마지막으로 엔진음 듣고 총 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바로 들려드릴게요. 아우, 예, 깔끔합니다. 거기에 이어서 엔진음까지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땠습니까? 준비할 만했죠? 이 르반떼는 단언코 완벽히 깔끔한 차량이라고 강조 한번 드릴게요. 이렇게 정비 잘 된 차량들을 가져가셔야 큰 수리비가 들지 않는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3,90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